A는 퇴직금으로 1억 8천만 원을 받을 예정인데 이 돈을 은행에 예치하고 매년 말에 일정한 금액씩 연금 형식으로 받으려고 한다. 퇴직금을 모두 1월 초에 은행에 예치하고 연말부터 12년간 지급받는다면 매년 받는 금액은 얼마인지 구하여라. 퇴직금으로 1억 8천만 원을 받을 예정인데 이 돈을 은행에 집어넣고 매년 말에 일정한 금액씩 연금 형식으로 받는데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은행에 저금해놓고 매년 말에 일정한 금액씩을 그 퇴직금 1억 8천만 원이 들어있는 거기서 일정 금액씩을 이제 받는 거야. 그럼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지. 통장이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야. A 통장이 있고, 뭐 기역 통장이 있고, 그다음 이제 니은 통장이 있는데, 기역 통장 1억 8천만 원을 1월 초에 모두 예치하고, 그러니까 2000 또 어떻게 되는 거지? 2021년 1월 1일 날 1억 8천만 원을 은행에 모두 저금해놓고 연말부터, 그러니까 다음 내년 초라고 그냥 생각을 하자. 2022년 1월 1일부터 일정한 금액씩 연금 형식으로 받는데, 그러니까 일정 금액을 여기서 1년이 지난 요 시점에 일정 금액을 빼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겠지. 1억 8천만 원이 이제 1년이 지나면 이자가 연이율 6%니까 1억 8천만 원에 10,000원 뺄게. 10,000원이란 거 나중에 붙이자. 6% 이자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A1을 빼는 거지. 매년 말에 일정한 금액씩 연금 형식으로 받는다고 하니까 이 A1을 빼서 이거 어디다 집어넣냐면 이 니은 통장으로 이제 옮기는 거거든. 그 다음에 이제 2022년, 23년이지. 1월 1일이 되면 요 남은 돈이 이건데 이거의 6%가 또 이자로 붙어 있을 거고, 18,000 곱하기 1.06 마이너스 A 곱하기 1.06 이자로 붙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거기서 또 A를 빼는 거지. 그치? 또 A를 빼서 이게 어디로 들어오냐면 이 아래 니은 통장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근데 니은 통장에는 1년 전에 이 돈이 들어와 있었거든. 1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? 이거 당연히 이자 붙어 있었겠지? 1.06 6% 이자가 붙어 있었겠지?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란 말이야. 그 상태에서 이제 A1을 빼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요거 근데 전개를 좀 해보자.
전개해보면 18,000 곱하기 1.06 마이너스 a 곱하기 1.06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? 이거 여기 있잖아, 그치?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 여기 있지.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기역 통장에서 남은 돈과 니은 통장에 들어온 돈 합치게 되면 항상 이렇게 된다. 이 금액 여기서도 아, 이거 제곱 빠졌다. 여기서 이제 요 금액과 요 금액을 합치게 되면 뭐가 된다? 이게 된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몇 년 동안 받는다는 거야? 12년 동안 받는다는 거지. 12년 동안. 그럼 12년 동안 받으면은 이제 처음으로 받는 게 이때였으니까 두 번째 받는 게 이거고, 그치? 첫 번째 받는 게 이때고 두 번째 받는 게 이때니까 이거보다 이제 21만큼 더하면 23년이 나오는 거지. 그럼 맨 마지막 12번째 받는 것은 여기다 21을 더하면 33이 되겠지? 2033년 1월 1일 날 마지막으로 돈을 이제 옮겨 놓으면 이제 상황이 종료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매년 돈을 A1씩 옮겨 받으니까 2033년 1월 1일이 됐을 때 요 맨 처음에 받았던 요 돈은 어떻게 돼 있을 거냐면 A 곱하기 1.06에 몇 제곱이 되어 있을까? 얘가 두 번째로 돈이 넘어온 해잖아, 그치? 그때 이제 1이니까 12번째로 넘어오는 이 해에는 얘는 11이 되어 있겠지? 11제곱이 이때. 그 다음 얘는 A 곱하기 1.06에 10제곱이 되어 있을 거고 맨 마지막에 A1이 들어오면 상황이 딱 종료가 되는 거지. 맨 마지막에 A1이 들어온다는 거는 여기 이제 돈이 0원이 0, 돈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고 다 이제 이쪽으로 넘어온 상태가 되는 거야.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거랑 이거 이제 정리한 게 이거니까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뭐가 된다고 했지? 더하면 18,000 곱하기 1.06의 제곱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때에도 여기 위에는 0원이 될 거고 이제 이렇게 될 텐데 이거 두 개를 더하면 18,000 곱하기 1.06에 여기 두 번째로 돈이 넘어오던 해였지, 그치? 이때 그때 요 숫자가 2가 되잖아요. 12번째로 돈이 넘어오는 요 해에는 여기 숫자가 12가 되겠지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라고 식을 세우고 문제를 풀면 돼. 그래서 a 더하기 a 곱하기 1.06 더하기 a 곱하기 1.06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 해서 a 곱하기 1.06의 11제곱이랑 18,000 곱하기 1.06의 12제곱이 같아진다. 다시 쓰면 a 더하기 a 곱하기 1.06 더하기 a 곱하기 1.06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 더하기 a 곱하기 1.06의 11제곱이 뭐랑 같아진다고? 18,000 곱하기 1.06의 12제곱이랑 같아진다. 여기 또 등비수열 합과는 식 이용할 수 있잖아요.
이렇게 해서 이제 A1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.